처음에 이 층, 삼 층만 운영을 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일 층에는 이제 다른 업종을 임대를 주고 계셨는데 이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전체를 다 셰익스비어라는 매장으로 바꾸기를 원하셔서 처음에 저희랑 일 층 매장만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에 이 층, 삼 층 매장을 리모델링을 진행을 했어요.
셰익스비어라는 그 유쾌함에서 오는 상호를 브랜딩에도 그대로 가져와서 문구를 좀 바꾼다던가 명화를 조금 힙하게 요소들을 준다던가 공간 톤이랑 잘 섞게 하고 싶어서 포스터 오 종이랑 포스터 사 종 메뉴판도 새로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 프로젝트에서 공간과 브랜딩 전체적으로 다 담당을 했는데요. 셰익스피어의 얼굴에 대한 이미지를 좀 새롭게 그려봤어요. 폰트부터 그다음에 이제 뭐 메뉴판 이런 그래픽물, 그다음에 뭐 맥주 포스터 그런 것도 전반적으로 다 다시 잡아드렸고, 그다음에 공간도 일, 이, 삼 층 전부 다른 톤으로 제안을 드려봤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참여한 건 어쨌든 현장 소장으로 총 책임해서 공사를 진행을 했었고, 공사가 아무래도 일 층은 더 과거에 했었지만 지금 이 층, 삼 층, 사 층 그리고 옥탑까지의 어떤 리모델링이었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부터 해서 작업자들 소통하고 거의 시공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특정 국가의 분위기를 재현한 매장을 갔을 때 기대하는 것들 있잖아요. 내가 여행지에서 느꼈던 그 설레임을 다시 한번 체감하고 싶은 목적에서 방문들을 하시는 걸 텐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일 층은 여행의 첫 시작이니까 역사 플랫폼에서 시작을 해서 나 이제 영국 왔어 환기를 좀 느끼시고 설레임을 가득 안고 이 층으로 오면 영국 사는 친구가 초대한 것 같은 가정집 음식 맛보는 그런 공간이고, 삼 층은 이제 약간 더 심화돼서 친구가 같이 데려가는 셰익스피어에 관련한 문화 공간이라던가 서점이라던가 영국 여행을 한 바퀴 하고 온 것 같은 스토리텔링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일단은 저는 건물을 계속 보고 있어요. 이제 접근하는 방식은 이제 매번 다르긴 한데, 이제 셰익스비어는 셰익스피어라는 굉장히 강한 정체성과 모티브가 있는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일단은 영국을 상징하는 게 뭘까? 직관적으로 영국하면 떠오르는 것들 있잖아요. 뭐 셰익스피어, 해리포터, 영국의 이 층 버스, 관광객들이 생각하는 영국, 그런 쪽으로 좀 쉽게 접근을 하고 싶어서 셰익스피어의 생가 사진도 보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영국에 있는 가정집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면 어떨까 해서 뭐 pub 사진, 가정집 사진 뭐 되게 다양하게 많이 봤어요. 뭔가 왠지 모르게 영국을 가보진 않았지만 왠지 영국이 이럴 것 같다 상상하실 수 있게끔 뭐 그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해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건물 상태가 굉장히 <laughs> 약간 탈피를 하고 있었어요, 외벽이. 조금 전체적으로 개보수가 좀 필요한 건물 상태였고
하, 처음 봤을 때 <laughs> 처음 봤을 때 어마무시했죠. 전쟁터 같았어요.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옥상 위에 그 지붕 철거하는 순간이지 지붕도 굉장히 낡아 있었고, 옥탑에 기존에 썼던 삼 층 후드가 이제 옥탑 통해가지고 바깥 나가 있거든요. 그런 후드 모터들, 그러니까 옛날에 썼던 철거하지 않은 모터들, 실외기도 뭐 중구난방 막 펼쳐져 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옥탑을 처음 봤을 때 어, 이거 말도 안 된다 싶었고, 빗물 새는 거 봤을 때 와, 이거 어떻게 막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되지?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실 이미지 찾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그냥 그거 빼고는 좀 재밌었다? <laughs>
너무 합이 잘 맞았어요, 대표님하고. 저희의 작업물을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아이디어도 되게 좋은 것도 많이 주시고 뭔가 정반합이 잘 이루어졌던 프로젝트여서 저는 사실 되게 손꼽을 만큼 재밌는 프로젝트였거든요. 음, 결과물도 너무 만족하기도 하고 어려웠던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매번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추웠어요. 공사가 그때 십일월 초, 뭐 십이월 달 해가지고 마무리 됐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날씨가 추웠고, 창호 공사가 들어가면 이걸 다 뜯거든요. 그럼 바람이 막 앞뒤로 치잖아요. 그럼 너무 추워요, 사실. 그래서 그, 이런 추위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고, 어, 사실 힘든 거 다 잊어버려서 잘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누수에 관한 부분이 가장 컸거든요. 지붕에서 물이 많이 샜었고 외벽에서도 물이 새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였고, 설비적인 부분도 갑자기 지금 우리가 계획한 이 층 주방에 기둥 앞에 생뚱맞게 배관이 한 두세 개가 올라갔어요. 삼 층 주방으로. 그런 배관들은 없어져야 되는 게 맞으니까 계단실 있는 쪽으로 돌려서 배관을 다시 설치를 한 거죠. 주방에서 옥탑으로 올라가는 그 덕트 배관을 다 철거하고 나면 구멍이 이렇게 뻥뻥뻥 뚫리거든요. 그래서 그 구멍을 메꾸는 일도 했었어요. 우리 건축물의 바닥을 슬라브라고 하는데, 그럼 슬라브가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를 이제 철근을 엮어가지고 만들어 놓고 거푸집을 짜요. 근데 거푸집에다가 이제 레미탈이랑 해가지고 부어놓고 양생을 시켜서 하나의 슬라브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시 관로를 계획하고 다시 설비를 작업을 하고, 방수도 기존 지붕을 철거하고 새로운 지붕을 또 만들고, 일 층에서 계속 이제 홀 운영을 하고 삼 층에서 요리를 해서 내려가는 방식이었는데, 이 층 공사가 마무리된 다음에 삼 층에 있는 주방을 이 층 주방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다시 삼 층 철거를 하고 사 층 철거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갔기 때문에 이제 연계된다고 해야 되죠. 공사가 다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연결돼서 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이사도 해야 됐고 중간중간에 철거도 해야 되고 보양도 해야 되고, 기물 자체가 크기 때문에 보양해야 될 부분도 크고, 옥상에 실외기를 일자로 쭉 정렬을 했어요. 정렬을 쭉 해서 깔끔하게 옥탑을 쓸 수 있게끔 했죠.
삼 층에서 신경 썼던 마감은 타일, 바닥 타일, 우드 타일이랑 포인트로 지금 사각형 이렇게 띠장을 줬거든요. 포인트 타일로. 기둥을 피하고 싶었어요. 기둥 때문에 포인트가 돌아가는 게 끊겼거든요, 원래는. 근데 그거를 수정을 하면서 기둥이랑 겹치지 않게 포인트 타일이 돌아가고 우드 타일도 최대한 라인을 맞춰가지고 가려고 타일 사장님들이랑 이거 이제 먹줄 튕기면서 기준점 잡는데 조금 시간을 들였던 것 같아요. 이거 할 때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저 바 테이블 가서 앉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끔 할 수 있을까, 이런 거 다 싫어하시는데 그 모든 점을 모아서 저희가 바 테이블 위치를 잡았거든요.
우리가 지금 마신 맥주는 이 맥주지만 다음에 어떤 맥주를 마실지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은 마감이냐. 항상 긴장의 연속이에요.